안녕하세요. 아이패드용 종이질감 필름 스크리블로를 소개해 볼게요. 먼저 제품 언박싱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. 저는 아이패드미니6 시리즈를 사용하고 있어요. 스크리블로 종이질감 필름은 구성품에 이렇게 친환경 종이 가이드가 들어있어서 패드를 쏙 끼우기만 하면 필름을 쉽게 장착할 수 있어서 이거 정말 아이디어 상품이더라고요. 필름 똥손인 분들 진짜 많으시잖아요. 가이드 하나로 진짜 찐 전문가처럼 완벽하게 붙일 수 있어요. 스크리블로 필름은 상단에 홀로그램 로고가 있어서 엄청 고급스러워 보여요. 기존 펜팁이 사용한 지 오래되었는데 구성에 포함된 펜팁으로 먼저 교체해봤어요. 펜팁까지 스크리블로 로고 보이시나요? 전용 펜팁 교체하면 필기감이 극대화되니까 꼭 같이 이용해보세요. 생패드일 때는 지문 자국, 손에 땀 등으로 터치가 밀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부착 후에는 실키한 손터치를 느낄 수 있었어요. 사각사각 하는 소리가 너무 좋죠? 아날로그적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는 마치 노트에 적는 필기감이 느껴져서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기존에 사용하던 종이질감 필름은 해상도도 좀 부족하고 노이즈와 거친 질감이 느껴졌었거든요. 스크리블로 필름은 노이즈가 거의 느껴지지 않았고 표현이 매끈해서 생패드처럼 해상도 높은 화면을 볼 수 있어서 만족스러웠어요. 또 지문 방지 코팅이 되어 있어서 지문이 덜 묻고 쉽게 닦였습니다.
오, 소리 완전 좋다, 이거.
영상 시청 외에도 필기할 때나 그림 그릴 때 진짜 자주 사용하는데 펜이 부드럽게 나가서 그림 그릴 때 터치감이 정말 좋았어요. 아이가 웹툰 작가가 꿈이라 하루에 몇 시간씩 아이패드에 그림을 그려요.
확실히 기존보다 선명한 화면과 매끄러운 질감이 눈이 편하고 그리거나 색칠할 때 펜의 미끄러짐이 훨씬 만족스러웠다고 해요. 오늘 아이패드 종이질감 필름 스크리블로를 소개해 봤는데요. 사각사각한 연필 느낌과 해상도 모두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최고의 선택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구매처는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.